어라 왜 그래? 덤벼보라니까 꼰대. 니시키 화났다. 다른 길로 갈까? 어, 아니네? 아니 저걸 피한다고? 아니 더 빠른 <laughs> 방법이 있잖아. 뭘 뭐긴 뭐야. 주변에 보이지 않는다면 눈을 뜨게 해주지. 조금 거친 수법으로 말이야. 젠장, 여전히 오지랖 넓은 녀석이라니까. 갑자기 왜 <laughs> 갑자기 씨발 둘이 팀 먹었어 개새끼들아. <laughs> 상관없으면 저리 꺼지라고? 안되겠구만. 취객. 일단은 반짝이는 세 개의 게이지를 히트 게이지라고 부릅니다. 히트 게이지는 기어 일부터 시작합니다. 이 단계, 삼 단계로 상, 상승합니다. 공격 속도가 상승합니다. 발동 조건 기술도 있으므로 틈틈이 확인하십시오. 이나 삼이 되면 키류의 몸에서 파란색 오라가 발생합니다. 몸에서 오라가 발산되는 상태를 히트 상태라고 부르며 필살기인 히트 액션을 쓸 수 있다는 신호입니다. 히트 액션을 사용해 보십시오. 히트 액션 꼰대! 가자! <laughs> 어린 놈의 새끼 히트 액션! 싸움의 팁은 이것으로 끝입니다. 히트 게이지에 관련된 필살기 설명은 끝났습니다. 누나 엘원을 누른 채로 L로 이동하면 눈앞의 적을 중심으로 움직일 수 있습니다. 아, 아 이게 있구나. 질 수 없지 이 새끼야. 와, 이게 씨 공간에 따라서 다르구나. 대박이야 대박. 끝났어. 어라? 내가 대체 여기서 뭘 한 거지? <laughs> 내가 기억력을 잃었어. <laughs> 기억을 잃었어. 이제야 술이 좀 깬 모양이군. 제법인데? 아마 술집에서 <laughs> 음악 방송을 보다가 어, 어떤 아이들이 좋은지 얘기를 했는데 맞아 맞아. 그리고 나의 쇼크를 누가 뭐라고 해서 윽 머리가 아파서 <laughs> 생각이 안 나. 오늘은 그만 돌아가. <laughs> 돈은 아저씨 괜찮아요? 잡아줄 테니까 잘 보고 가라.
아니, 그냥, 그냥 기억을, 기억을 잃었잖아. 술이 깬 게 아니라 그냥 정신을 잃었잖아. <laughs> 다른 사람이 됐잖아. 머리 맞아가지고. 아, 젊은 사람이 참 친절하군. 좋아, 우리도 빨리 마시러 가자고. 그래. 달성 목록에 있는 미션을 달성하면 컴플리트 포인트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 씨피를 달성 목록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 도중에 자연스럽게 달성 가능한 미션부터 의식적으로 플레이해야 달성 가능한 미션까지 다양합니다. 거리에 있는 신사와 절에서는 수집한 컴플리트 포인트를 보상 교환 가능한 교환소 메뉴를 열 수 있습니다. 어, 대시의 지속시간이 늘어나거나 배틀에서 입수한 돈이 늘어나는 등 도움이 되는 보상이 많이 준비되어 있으니 적극적으로 활용하십시오.
さあ行くか。
갑시다.
What?
초로의 외국인? 뭐 또 싸워? 당신 제법 나이스한 펀치를 때리던데 그걸 주정뱅이한테 쓰다니. 파이팅의 재능을 그런 식으로 썩히려고.
うん。
봤다시피 주정뱅이들은 정신 차리게 해줬을 뿐이야.
Yes.
마시고 남은 술만큼이나 아깝군. 훌륭한 재능을 그런 식으로 쓰다니. 보아하니 당신은 Japanese 마피아 맞지?
ああ。
Yes.
파이트엔 나름대로 자신이 있는 것 같군. 무투파 보이.
うん。
그렇게 화내지 마. 내가 보기엔 갓난아기나 다름없으니까.
なあ。
아저씨도 과음하지 않게 조심해. 그럼 이만.
Hey.
이런 wait. 한 가지 충고할게.
What?
오, 지금부터 친구와 밤, 밤놀이입니까? 나도 보이처럼 젊을 땐 <laughs> 실컷 실컷 놀았지. 하지만 노는 데에만 자꾸 돈을 쓰면 평생 가도 더 강해지지 못해. 자기 자신에게 돈을 써야지. 헬스장이라도 다니란 말이야?
No.
No, no. <laughs> 그건 노는데 돈 쓰는 거나 마찬가지야. 말 그대로 자기 자신에게 투자하란 거지. 오케이, 그럼 보이를 위해서 돈 쓰는 방법을 티칭해줄게.
아, 이게 뭐 스킬 같은 거야. 아, 스킬을 이런 식으로. 사범, 기합의 날아차기. 와, 이거 하나 배워. 다 돈 주고, 돈 주고 기술 배우는 거야? 주작의 기품. 궁지에 몰리면 시간과 함께 히트 게이지가 축적된다. 와, 이런 거 돈 주고 배우는구나. 삼천만 엔, 일억만 엔. 와, 뭐야. 스웨이 거리가 늘어난다. 일억만 엔. 기합의 날라차기 사십만 엔. 뭐 아직까지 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네. 나 삼십만이나 있는데. 취향의 극. 주당의 재능에 끼우친 자만이 발휘하는 능력. 술에 취한 덕분에 기절이나 마비에 걸리지 않는다. <laughs> 야, 미친. 취권 있어. 취왕의 극. 주당의 재능을 깨우친 자만이 발휘하는 능력. 히트 액션의 위력이 대폭 증가한다. 공격 위력의 상승. 히트 감소 억제 시간. 황룡의 기품. 싸움의 심득. 청룡의 기품. 치왕의 극. 백약의 장. 주당의 재능을 깨우친 자만이 발휘하는 능력. 술을 마시면 체력이 크게 회복된다. 기합의 탈출 던지기. 취향의 극. <laughs> 미쳤네. 사십만 엔. 사십만 엔. 그렇구만. 어? 싸움 스타일이 세 개가 더 있다고? 다 본 거 맞잖아, 그지? 근데 뭐 다 취한, 취한 것만 있냐? 아, 이게 불안당이라는 거라서 그런가? 아, 이게 여러 가지가 생기나 나중에는? 불안당도 있고 또 여러 가지 또 뭐가 생기나 보다. 아, 아, 이게 불안당에서는 취권이고 또 다른 거에선 또 뭐가 있나 보네. 음, 이건 사십만이니까 지금 안 되는 거지. 음, 음. <laughs> 웃는 소리 왜 저래? 어이 키류, 지금 갈게. Good night boy. 한 잔 더 마시러 가야겠다고? 뭐 쥐는 술 처먹는데 돈 쓰고 나는 왜 쓰지 말라 그래?
行くぞ。
조심해 조심해. 응? 나 키류야 키류. 조심하라고.
こっちだ。おう、来たな。ちゃんとついてこいよ。
앞을 보고 걸어야지. 응?
おお。たく、相変わらず品のねえ街だよな。
ふん。だから人が集まってくるんじゃねえのか。最近の景気で金持った欲の塊みてえな連中がな。そいつらが酒やら女やら欲しがって集まる場所なんだ、この神室町って街は。
음.
なんだよ、不器用なりに一応分かってんじゃねえか。
ふん、見直したか。
錦山く
어.
よ
なんだあいつら。
う。 <laughs> 現役女子大生ホステスのまどかちゃんとゆいちゃんだ。
마도카랑 유이.
あ？
ねえ、ポケベル鳴らしてるんだから電話してよ。今度いつお店来てくれるの？
今日、後で顔出すよ。
ん。本当に？
<laughs> なんだよ、俺の言うこと疑ってる？
うん、信じたいけどな。
そんなこと言うなよ。ほら、お小遣いだ。
<laughs> 와, 마법사다.
やったー、信じてるよ。
女ってのは器用なもんだね。
ありがとう。じゃあまた後でね。
待ってるよ、錦山くん。
いつの間にか大した顔じゃねえか、錦。
お前さ、俺があの女たちにまんまと小遣いせびられたと思ったろう。
예.
けどそうじゃねえ。女とつながっとくことが大事なんだ。
ん？
いいか、組の上にいる兄貴たちは 基本的に女にモテない。
조직 상부에 있는 형님들은 기본적으로 여자들한텐 인기가 없대.
あの 人たちは見るからにヤクザでございますって格好してるからな。
それがなんだ。
<laughs> 기본적으로 인기가 없대.
だか ら兄貴たちと飲むときいろんな女連れてくと、それだけで小遣いくれるし、俺の組での覚えもめでたくなる。
씨.
どうせ極道やるならどんな手使ってものし上がらなきゃ意味がねえ。違うか？
なるほど。そうかもしんねえな。
さあ、店はここだ。今夜はとことん付き合ってもらうからな。
お前、この店にはよく来んのか？
ん？これで二度目だけど。なんでだ？
ボトルキープなんかしてるからよ。
쟤 지금 얼었다.
常連なのかと思 ってな。
쟤 지금 오른쪽에 있는데 얼었어.
ちまちまビール飲むより見栄えがいいだろう。店のもんに顔も売れる。俺は安く見られるのはごめんなんだな。
ふん、なるほど。お前は偉いよ。確かに見栄ってのを大事にしてる。
おめえもこの世界でのし上がりたきゃ少しは見習えよ。
ふん。
つっても、おめえはそういうタイプじゃねえってことか。
俺は、おやっさんの背中を追いかけてこの世界に入った。
노래 뭐야 갑자기.
孤児だ った俺らを拾ってくれたあの人のために。
야, 노래 꺼라 웨이터. 어? 저작권 걸린다 이거.
てめえの体張るくらいしか脳がね
いや、もしかしたら、おめえは今のままでいいのかもな。
え。ん？
おめえが下で頑張って風間のおやっさんが出世すりゃ、おめえにも出世の芽が出てくるかもしれない。そういうのし上がり方もあるさ。ただ、おめえは風間のおやっさんの子じゃない。堂島組の組員なんだ。
おやっさん、なんで俺らのこと風間組に入れてくれなかったんだろうな。
뭔가 두 개가 있나봐요.
そりゃ堂島組の 方が格は上だけどさ。
나뉜 게. 그죠?
よせよ。おやっさんに考えがあってのことだ。
まあ、そうだな。
카지마조랑 도지마조가 두 개가 나뉘어 있나봐.
よし、真面目な話はもうやめだ。カラオケでもしてパーッと騒ごうぜ。なあ。
ふん、わかった。今日はとことん付き合うぜ。
노래를 들으며 타이밍에 맞춰 버튼을 입력하는 리듬 액션 게임입니다. 가사의 집행과 함께 지나가는 막대의 조작 아이콘이 겹치는 순간에 정확히 버튼을 누르면 입력 성공입니다. 뭐 갑자기? 무난한 입력이 간단하지만 득점을 구십 점 이상 얻을 수 없습니다. 고득점을 열-, 노리려면 열정적을 선택하십시오. 추임새, 탬버린, 손박자, 마라카스. 오케이, 오케이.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뭐, 뭐야 갑자기. 아, 참.
レールから外れた不良品の野良犬さ。だけど簡単にはテルは降らないぜ。イエスマンになりそびれた。バルに残されたのという名の Justice
아, 이거 뭐야 씨발. 아, 뒤에 있는 그림 때문에 집중이 안 돼요. 아,
振り上げた握り拳が俺たちのジャッジメント。
<laughs> 아, 미친 진짜. 음, 가라오케 달인. <laughs> 쟤 또 얼어있어.
知らなかったぜ。おめえがあんなにカラオケ好きだったとはよ。
バカ、そらお前がハメ外そうとか言 うから仕方なく付き合ってやっただけで。
어쩔 수 없이 분위기 맞춰준 거래, 씨.
嘘つけ。その割にはノリノリだったじゃねえか。普段から隠れて練習し てるんだろう なあ。
평소에 몰래 연습하는 거 아니네.
よせよ、そんなわけねえだろ。
それにしても思いっきり歌ったら腹減ったな。締めにラーメンでも行っとくか。
まだ食うつもりか？俺はそんなに腹減ってねえよ。
まあいいじゃねえか。付き合えよ。
아, 나 바보같이도 부를래.
天国券でどうだ？
しょうがねえな。わかったよ。
아, 나 바보같이도 부를래. 아, 아, 나 가라오케에서 바보같이도 부르고 싶어.
さあ行くか。前から思ってたけどよ、おめえいい声してるよな。曲のチョイス は渋いけど。
어, 지금 왼쪽에 살짝 그게 떴네요.
悪かったな。流行りの曲はよく 知らねえん だ。
그 술 기운이 돌고 있다고 떠, 뜨고 있는 것 같아, 저게 지금.
な ら少し は勉強しろって。流行りに遅れた男はモテないからな。
ふん、そうか。
つっても男のアイドルなんかは俺も今勉強中だ。知ったかぶりしてなんとかやり過ごしてるよ。
それ、周りにバレてんじゃねえのか？
かもな。やっぱアイドルっつったら女だ。最近はマジで可愛い子が多い ぞ。
이제 어디 가는 거지?
おお、そうなのか。
ああ、帰ったらチェックしてみろよ。案外ハマって俺より詳しくなるかも な。
어, 여기 뭔가 싸움이 일어날 것만 같은.
さあな。
そのうち俺ら二人、はっぴ着てコンサート行ってたりして。
お互い想像したくねえ姿だ。
だな。おう、来たな。ちゃんとついてこいよ。
이게 삼십 년 전 배경이라고요?
着いたぜ、ここだ。
な？おい、なんだよ。全然食ってねえじゃんか。
だからもう食えねえって言ったろ。大盛りなんか頼みやがって。
情けねえこと言うなよ。それ で も男が。
되게 그거 같다. 야, 소, 속마음, 속마음 보여주는 것 같다.
昨夜じゅういちじごろ、神室町の一角で発見された若い男性の変死体は激しい暴行を受けており、警視庁では殺人事件とみて付近を捜査中です。
뭐야?
ただいま続報が入りました。若い男性の身元が判 明したとのこと です。
설마 심약해 보이는 남자?
死体で発見された男性は都内在住の会社員、栗原太一さん さんじゅうにさい。
아? 아, 쟤는
警視庁の調べでは、栗原さんは金融業者数社から借金を抱えていたとみられ、今後関係者から事情を聴く方針です。
おい、桐生。
ん？
神室町で殺したと。
よくある話だろうが。
いや、お前、昨べの取り立て、相手のこと結構痛めつけたって言ってたよな。
こちらが栗原さんの死体が発見された現場です。
ここって
<laughs> 심각해졌어.
俺が取り立てした場所だ。
おいおい、お前、マジか。
いや、死ぬまで殴ったわけじゃねえはずだ。
この場所は神室町で人がごった返すネオン街からわずかに裏道を入った先にあります。ビルとビルに囲まれて人目につきにくい、かなりいびつな空間という印象を受けますが、栗原さんの死体はこのわずかに残る更地に倒れていたとのことです。
こいつ。俺が取り立てたやつだ。
おい、お前、本当に間違いねえのか。
は
何やってんだよ。
헐.
取り立てで相手殺しちまうなんてよ。誰からだ？組か。
あ。ああ、早速呼び出した。事務所に電話してくれ。
やっぱり、今のニュースの件で呼び出されてんだよな、お前。
옴팡지게 혼나겠네.
まずいことになったな。いや、お前ももちろんやべえけど、これで風間のおやっさんの立場も危うくなる。
何？
この不始末につけ込まれちまうってことだ。
どういう意味だ。
お前や俺がおやっさんに拾われたってことは堂島組の人間なら誰でも知ってる。だからよ、俺らの不始末はおやっさんの責任にもなっちまう。
だが俺がやっちまったことだ。おやっさんは関係ねえ。
そうはいかねえよ。殺しとなるとことがでかい。多分おやっさんの後釜に座ろうって連中は間違いなくそこをついてくる。堂島組若頭補佐のさんにんとかな。
くそ。
そもそも半年前、おやっさんが札にパクられたのもそのさんにんの誰かに売られたって噂だ。
なんだそれは。
おやっさんの仕切ってた賭場、周到に場所変えてたのにいきなり摘発食らったろ。ありゃ組の事情に詳 しいもんが札にチクったとしか思えねえ。
음, 약간 조직 내에서
で、それが誰かっていや、さんにんの若頭補佐の一人、
낌새가 있구만.
クゼの兄貴だったって噂だ。
クゼの兄貴がおやっさんを殺に売ったってことか。
もちろん証拠があるわけじゃない。でもよ、その件でおやっさんが無所に行ってからクゼはえらい勢いづいてる。火のないとこになんとやらだ。
何しろ今は組に連絡するしかねえ。だろう。
そうか、そうだな。わかった。俺はとりあえず知恵貸してくれる人を探してみる。
すまねえ。
이야, 도지마조 사무소에 연락하자. 근처에 공중전화가 있을 것이다. <laughs> 공중전화를 찾아라. 좋네, 거창하게 나오네. 저기 있네.
な、何でしょうか。
뭐
行こう。
술이 확 깼네요, 그죠? 왼쪽에 술 표시 사라졌죠? 술이 확 깨버렸네.
桐生だ。そっちで誰か俺のポケベル鳴らしたか。
あ、はい。久世の兄貴に言われまして。桐生さん、 すぐ事務所までお越し 願いやす。
당장 사무실로 오시랍니다. 전화 담당.
実は若頭補佐のお三方が桐生さんをお待ちで。
전부 간부 세 분께서 키류씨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そうか、わかった。
야, 세 명 다? 조직에서 나가라 이 소린가? 도지마조 본부까지 택시를 탈까? 도지마조 본부로 가라 일. 와, 나도 차 같은 거 없나? 어? 내가 밀렸어. 어?
後悔する。
<laughs> 참나 기분도 안 좋은데 이 새끼가 뒤질라고? 기분이 안 좋다 이 말이야. 어? 기분이 안 좋아. 자식아, 어? 기분이 안 좋아 이 새끼야. 어? 와, 이십이만 원 얻었어. 대박이다. 자식이 말이야. 이게 어깨빵하고 다니면은, 어? 어깨빵하고 다니면 근처 양아치들은 대드는구나.